제가 찍어 놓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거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뭐지? 아, 이거다. 예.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튜의 우혁준입니다. 오늘은 비디오스튜 동영상 트림 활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
뭐 이런 영상이에요. 그래서 트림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, 뭐 이런 영상인데, 요게 제가 이제 어떤 스크립트를 보고 읽은 거거든요.
지금 이
그러면 비디오스튜에서는 wizard mode로 시작을 하면서 동영상 트림 테스트 wizard mode로 시작을 하면서 이제 제가 그 자막이 어딨나 여기 있네요. 자막을 붙여놔요. 이게 제가 이 영상에서 할 말이에요.
네.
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스톡 선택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겠죠. 그렇게 한 다음에 넘깁니다, 일단. 그리고 이거는 제가 타이틀 뭐 이런 거 다 지울게요. 난잡하니까. 지우고 딱 영상만 두고 자막 적당히 밑으로 내리고 영상을 저로 바꿔주고 그냥 꽉 채워버릴까요? 꽉 차기 표시해서 꽉 채워버릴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 슬라이드의 재생시간 기준을 비디오로 바꿔버릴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이 비디오 28.5초 전체가 다 모든 슬라이드마다 똑같은 게 들어가서 28.5초, 28.5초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당연히 안 되겠죠. 이런 다음에 이 비디오를 선택을 하고 전체 슬라이드를 선택을 하고 비디오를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자를 거예요. 구간별로. 이 재생 구간을 눌러서 보면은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. 이렇게 들어보시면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튜의 우혁준입니다.
여기가 첫 장이죠. 그러면은 얘를 뒤로 갖고 와요. 그래서 여기 맞춥니다. 키보드로 뭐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.
우혁준입니다. 입니다.
근데 이렇게 하면은 아, 이것도 더 움직여야 되고 귀찮잖아요. 그래서 여기 전 지금 맥이라서 그런데 컨트롤 키 누르고 이동을 하면은
입니다. 입니다.
다음 장이 알아서 붙어요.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거의 무은 구간이겠죠.
하는데요.
안 들어봐도.
오늘은 비디오스튜 동영상 트림 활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
그러면 첫 번째 슬라이드는 이제 2.7초로 잘릴 거고요. 두 번째 슬라이드는 5초로 잘릴 거고요. 이렇게 지금 계속 제가 알아서 잘라주고 있는 과정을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확인. 그러면 이렇게 알아서 시간들이 싹싹싹싹 바뀌었죠. 왜냐하면 모든 슬라이드를 다 동영상 기준, 비디오 기준으로 시간을 바꿔놨으니까.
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나레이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나레이션 없애버리고, 왜냐면 이 영상에 있는 소리를 그대로 쓸 거니까. 이런 다음에 미리 보기 하면
안녕하세요. 비디오스튜의 우혁준입니다. 오늘은 비디오스튜 동영상 트림 활용법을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. 지금 이 샘플 영상을 보고 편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이 웹 미리 보기라서 그렇고요. 실제 영상 출력에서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옵니다.
비디오스튜는 텍스트 스크립트를 두고
네, 이렇게 영상을 트림해서 쓰실 수도 있습니다.